누구나 그런 때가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할 때, 쌓이고 쌓인 피로감을 떨쳐내고 싶을 때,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누군가는 화끈한 먹거리로 스트레스를 날리고 어떤 이는 취미에 몰두하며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일상을 벗어나 새로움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스트레스 해소 처방전은 아마 여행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랜만에 기지개를 켜는 나들이! 모처럼의 발걸음을 건강으로 채워줄 여행 어떠신가요? 우리 마음을 토닥토닥 달래줄 그곳! 청량감을 한껏 불어넣어줄 그곳으로 지금 달려가 봅니다. 건강이 최고라는 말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만 같은 여행지! 여행지들만 모아봤는데요. 지금부터 평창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기와가 덮인 야트막한 담장 너머로 보기만 해도 푸근함이 이불처럼 덮어주는 이 풍경. 이번 여행 첫걸음부터 정말 기대되네요. 아, 공기도 좋고 너무나 멋진 곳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곳이 어디인지 소개해 주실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곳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는 강원도 평창이고요. 평창에서도 전통적인 모습을 갖춘 곳이에요. 장도 만들고요.
네.
음식 체험도 할 수 있고 숙박도 할 수 있고 식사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어쩐지 이렇게 들어오면서 딱 보는데 멋지게 딱 한옥이 펼쳐져 있더라고요.
네.
그 한옥은 어떤 곳인가요?
한옥 호텔로 지정받은 곳이에요.
아, 호텔이에요?
네.
오, 그럼 와서 여기서
잠도 주무실 수 있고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음식도 만들어 볼 수 있고.
네. 네. 보이시나요, 여러분? 장독이 이게 도대체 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있죠.
어?
지금 500개 이상 돼요.
에?
700개가 있었어요. 700개 이상이 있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뭐 깨지고 하면서 줄었죠.
네.
500개 이상 됩니다, 이게.
아니, 이게 대충 봤을 때도 어마어마한데, 와, 그러면 이 안에 혹시 빈 건가요? 아니면은 아, 있어요?
빈 것도 있기는 있죠.
그러면
빈 것도 있기는 하지만 해마다 저희가 된장, 고추장, 막장, 간장을 다 만들어요.
<gasps>
메주부터 쑤어서 여기가 전통이거든요.
네네.
전통이기 때문에 옛날 방식 그대로 지푸를 엮어서 매달아서 불을 떼서 2달 반 동안 불을 떼서 띄워요, 메주를.
<gasps> 크고 작은 옹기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풍경은 언제 봐도 정겹기만 한데요. 이것만 해도 풍경 맛집인데 여기가 또 진짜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한 곳이랍니다. 그 맛의 비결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주목할 것이 바로 이 장독들! 그 안에서 익어가는 깊은 맛 정말 궁금해지네요.
선생님, 이 멋진 장독대들 안에 실제로 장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 저 믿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선생님이 가장 아끼는 장독대 하나 네, 소개해 주시죠.
근데 아끼는 건 다 아껴요.
아, 아이고, 네.
다 아끼죠. 어느 건 안 아끼고 어느 걸 아끼고 이런 거는 없고요. 다 소중한 거고 다 귀한 거고 그 우리 집에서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이쪽에는 오래 담아놓은 거고요.
네. 아.
먹는 거는 이쪽, 이쪽 이렇게 있는데 어떤 걸 보여드릴까요?
근데 저기 보니까 뚜껑이요.
네.
이거는 유리로 되어 있고.
이거 오래 담은 거예요.
아.
이 유리 뚜껑을 덮어놓은 거는 오래 담은 거.
네.
왜 오래 이렇게 해놓냐면 이 뚜껑을 담기 전에 여기를 좀 말려야 돼요.
아.
이렇게 햇빛이 침투해가지고 말려.
아, 말린다고요?
이 뚜껑도 다 살아있는 거기, 숨을 쉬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일단은 그래도 이렇게 해서 위에를 좀 말려주고 난 다음에 이제 이 뚜껑을 갖다 덮거든요.
아, 독이도 살아있기 때문에.
네.
아, 저 독이가
숨을 쉬는 항아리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올 때 장 냄새가 나지 않던가요?
네. 네, 확, 네, 은은하게, 네.
네. 이게 냄새가 나요. 이게 플라스틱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다 넣어놓으면 냄새가 밖으로 안 나오죠.
선생님, 살아 숨쉬어서 그런지 이 장이 저한테 막 말을 거는 것 같은데요. 이 안에 저 살짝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라고 그럴까?
지금 날 좀 봐.
<laughs> 그럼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 네.
네. 근데 먹는 장을 열어봐야 될 텐데, 여기에 있나?
와. 어머, 너무 소중, 소중.
네, 이게 지금 먹고 있는 장이에요.
어머.
자,
와.
이건 막장이에요.
선생님, 막장?
된장은 저쪽 칸에 있고요.
네.
이건 막장이에요.
너무 많이 벗나?
먹어보세요. 일반 장들보다 그렇게 많이 짜지는 않을 거예요.
짜진 않은데 선생님, 되게 뭔가 진해요. 아주 진해요, 정말. 대두가 되게 좋은 대두인가 봐요.
네. 네. 저희는 콩을, 아니, 콩뿐이 아니고 저희는 재료를 최우선으로 치거든요. 왜 그러냐면 재료가 싱싱하고 좋아야 음식이 맛있으니까.
제가 사실 장은 잘 모르지만 뭔가 먹었을 때 굉장히 깊으면서 진하면서 이 끝맛도 여운이 이렇게 남는, 네, 그러면서 뭔가 그 먹었던 MSG 맛과 다른 깨끗함. 선생님, 감사합니다.
들고 가실 수 있으면 들고 가세요.
<laughs> 여기는 도둑도 못 들겠어요, 선생님.
<laughs> 도둑도 못 들어오죠.
진짜. 그러니까.
이거를 들고 갈 자신 있으면 내가 드릴게. 근데 본인 스스로 혼자.
어딜 가나 한옥이라 걸음걸음 마음이 편해지는데요. 그중 한 곳이 이렇게 박물관으로 꾸며져 있더라고요. 어디 어떤 테마로 꾸며져 있나 살펴볼까요? 예전 어머니들이 애지중지 사용했을 각종 살림살이들이 눈에 쏙 들어오는 전시실, 끼니마다 사용됐을 절구며 어머니들이 반들반들 윤이 나게 닦았을 반다시, 모두 지금은 집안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물건들이라 아이들이 있는 분이라면 교육적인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멋보다 음식 박물관이라 그런지 상차림들이 상당히 생생해서 허기진 여행자라면 속부터 채우시길 추천합니다.
아, 네. 이 박물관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선생님, 여기 굉장히 많은 것들이 눈에 띄어요.
네.
박물관 전체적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옛날 우리 그때는 못 봤을 거예요.
어떤 거죠?
옛날 농기구라든가 물레라든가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접했던 농기구라든가 뭐 절구라든가 뭐 이런 게 진열이 돼 있고요.
네. 네.
한복실이 있고 여기는 이제 이게 뭐 같아요?
오, 제가 예전에 전생에 받았던 그 수라상인 것 같은데요.
전생에 왕비였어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뭔가 익숙한, 네, 진수성찬이.
아, 그랬구나. 예, 이게 임금님 수라상이고요. 임금님 수라상을 모형을 따서 한 거고, 양반상, 서민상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놨고요.
아, 음, 네, 네네. 서민상은 조금 낯설다 보니까.
그거 예전에 먹고 살았어요, 우리가.
아, 네.
근데 이 밥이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이 밥이 너무 뭐라 그럴까, 기름지고 막 했기 때문에 임금님들이 오래 못 살았잖아, 옛날에.
아, 아, 일부러 그랬나? 나쁜 왕들은.
글쎄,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이 밥보다 우리 서민상, 양반상이 영양이 많은 거고 건강식이죠.
음, 더 요즘. 그러니까 진짜 요즘 말하는 깔끔한, 네.
요즘에 그래서 보리밥들 많이 찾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언제 봐도 고운 우리 한복, 잘 손질되어 있는 이 한복들은 이곳을 찾는 외국인들을 위해 준비해 둔 것이라고 하는데요. 한복 체험이 그렇게 인기라죠? 눈 돌리는 곳마다 우리 한국의 문화를 느낄 수 있도록 꾸며져 있다는 점이 눈길을 끄는 박물관입니다.
이건 전통 혼례복이에요. 저희 집에 외국인들이 많이 오신다 그랬잖아요.
네네.
외국인들이 또 한복을 입어보는 걸 좋아해요.
네.
그래서 한복 체험도 하고 있고요. 외국인들이 오시면 이제 설명을 해드리잖아, 제가.
네네.
설명해드리면 이거는 우리나라 전통 혼례복, 사모관대고 원삼촉들이 이렇게 여자가 입는 거, 남자가 입는 거 하고 이걸 물어보더라고요.
어?
이건 뭐예요? 이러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할게요.
선생님 뭔가 센스 있는 대답하셨을 것 같아요.
미리 하나 나갖고 왔다고, 혼례품을.
음?
미리 혼례품을.
아! 선생님. 석빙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벌써부터 막 차가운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안 됩니다. 거기는 들어갈 수 없어요.
선생님 왜요?
아, 거기는 들어가면은 온도가 차이가 나서 안 돼요.
너무 들어가 보고 싶은데.
거기는 아무도 출입을 못 해요. 우리가 음식 꺼내러 갈 때만 열고 들어갑니다.
도대체 여기 뭐가 들어있길래 <laughs> 이렇게 아무도 못 들어가는 건가요?
우리의 보물창고입니다.
보물창고.
네. 여기에 있는 재료들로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김치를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네.
최고 김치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가 젓갈, 각종 젓갈, 그리고 효소들이 들어있어요.
효소.
네.
정말 건강, 면역력에 관련된 것들이 저기 다 숨겨져 있네요.
네. 이 젓갈들도 다 10년이 넘은 젓갈들이에요.
그럼 대충만 봐도 그 숫자가 어마어마해 보이는데요. 좀 몇 종이, 네.
젓갈 종류가 몇 가지가 있냐면 칼치젓, 새우젓, 밴댕이젓, 황석어젓, 꽁치젓,
네. 네. 5개?
5가지 멸치젓.
아, 멸치젓까지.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효소는 몇 개?
효소는 매실액기스도 있고요.
아, 네.
또 우리 저기 관내에 개복숭아 나무가 있어요.
네.
이렇게 개복숭아 효소도 담아놓고, 이제 무슨, 우리 제가 뭐 이런 거 하는 걸 좋아하니까 뭐 엉겅퀴라든가 뭐 이런 거를 민들레 뿌리 막 이런 거 캐가지고 또 담아서 해놓은 것도 있고요.
네, 네. 네. 저 선생님의 보물창고 맞네요.
솔순도 해서 효소를 담아놓은 것도 있고요.
선생님의 보물창고로 인정합니다.
이곳이 선사하는 특별한 시간을 얘기할 때 고즈넉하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우리 한복도 빼놓을 수 없죠.
대청마루에 앉아 잘 가꿔진 마당을 바라보기만 해도 힐링이 따로 없는데요. 한옥에서라면 바람 맞는 기분도 그만입니다.
네, 이렇게 야외로 나오니까요. 또 웅장한 한옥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뭔가요, 선생님?
여기가 아까 말했던 한옥 호텔이에요.
아, 아까 말씀하셨던, 네.
네, 한옥 호텔이고요. 여기 잔디밭에 이제 아직은 새싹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밋밋한데 새파라면 되게 이뻐요.
네.
그래서 아까 한복 체험한다 그랬잖아요.
네네.
외국인들 와서 한복 입고 나와서 여기서 이제 막 한옥 앞에서 온데 돌아다니면서 막 사진을 찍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곳 한옥만의 특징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있죠. 한옥만의 특징은 뭐냐면 나무와 흙으로만 지어졌잖아요.
나무와 흙.
예, 흙으로 한옥 이제 황토 흙 같은 걸로 지어져서 굉장히 시원하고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아늑하고요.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 그리고 앞이 확 트여서 앞에 전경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겨울엔 따뜻하고. 네. 네, 많은 분들이 이곳에 방문하셔서 이곳의 정취를 한번 꼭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